어두운 그대로 내비둬. 억지로 밝아질 건 뭐 있어. 딱 촛불 하나 정도. 저 조명 따위 내게 빛이 될 순 없어. 눈 뜨고 다시 찾아온 아침, 혼자만 또 흐리멍텅한 날씨, 습기 가득 찬 왼쪽의 눈으로 바라본 내 꿈만은 선명하길. 입김을 불어 계속 바람 앞에 흔들릴 뻔했어. 호흡 가다듬고 네 시선에 맞춰 내 두 눈 계속 부릅떠. 단정 짓지만의 감성은 절대 사고 팔 수 있는 것이 아니지 내 촛대. 심지에 불이 붙은 순간 난 최면을 걸게. 내 눈앞에서 꺼져줬으면 좋겠어. Red son.
Red son, Red son, Red son. 미쳐가는 거야 다. 뭔가 신것처럼 넋을 놔. 깨어나는 순간 you gonna die. Yeah. 셋 세면 잠듭니다. Red son, Red son, Red son.
알게 모르게 난 널 몰입시킬게. 내 최면놀이 빨간 머리 촛불들이 꺼지고니 정신머리 잠들고네. 마이크폰에 약물들 들이붓고 에이. 틀에 박힌 편견에 바꿀 드라마틱한 곡을 써내. 존재는 반칙이야. 목표는 바뀌잖아. 복은 두 배 뛰어내. 다음 스텝에 가 있어. 난 지금 이 삼 분의 무대가 전부인 듯이 날 최면 걸어. 이제 막 단 한 걸음 떼어낸 거란 말해. 우! 이 년 전에 fail ransom, 금색의 체인 ransom 목에 걸지 못했던 순간이 게임은 시작돼. 난 지금 무대 위에 단정 짓지만의 감성은 절대 사고 팔 수 있는 것이 아니지 내 촛대. 심지에 불이 붙은 순간 난 최면을 걸게. 내 눈앞에서 꺼져줬으면 좋겠어. Red son.
Red son, Red son, Red son. 미쳐가는 거야 다. 뭔가 신것처럼 넋을 놔. 깨어나는 순간 you gonna die. Yeah. 셋 세면 잠듭니다. Red son, Red son, Red son.
내 인생은 끝없는 명함에 뒤바뀌는 싸움. 나까반보단 뻥난 사이키. 예전에 소리 질러야만 사람.